자기를 돌아보고 덕을 닦을 시기가 코로나야. 내 매출이 중요한 게 아니야. 내 내면의 매출도 중요해. 외적인 매출은 쾌락을 가져오지만 내면의 매출은 희락을 가져와. 차라리 돈이 없는 게 더 행복해. 돈 뭐 몇십만 원 줘놓고 말이야, 일하면 안 된다, 뭐 그냥 가만 앉아 있어야 된다, 뭐 사람 뭐 죽으라는 거예요. 뭐요? 돈 100만 원 줘놓고 야, 니 일하면 안 돼, 일하면 그 돈 내놔 이러면 그게 뭐 하는 짓이요? 정부에서 그거 복지 예산 좀 받아 먹는다고 생활보호 대상자라고 니 일하면 안 된다. 이거는요, 인간의 몸을 망치는 거야. 나가서 움직거리고 일을 하게 해야지. 그래도 그런 예산은 전부 없애! 박정희 대통령보다 1억 배나 더 강력한 지도자가 허경영이 와 있어요. 이제는 그런 지도력 가지고도 안 돼요. 완전한 초능력 상태, 신인의 경지, 이거라야 세계를 바로잡아. 여러분이 초인을 기다렸다면 이 한반도에 초인이 나타나길 여러분이 기다렸어. 5,000년을. 이제 초인이 온 거야. 그러면 이제 이 모든 문제는 일격에 해결이 돼, 안 돼? 내가 나타나면 이것이 전부 달라져 버려요. 소련도 도움이 되고 미국도 도움이 되고 일본도 도움이 되고 싹 바뀌어버려요. 왜 그러냐? 신인이 등장하니까. 내가 탁 나타나 버리면은 나라가 부강한 나라 랭킹에 올라가 버려. 명심하기 바래요. United we stand. 우리가 단결되면은 우리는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고 세계를 구하고, divided, 우리가 만약에 분열을 한다면 we fall, 우리는 낙엽처럼 떨어져 버린다. 강력한 그런 인물이 나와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빚쟁이에서 벗어나게 되는. 슈퍼컴퓨터가 100년 해야 될 걸 그 양자 컴퓨터는 1초에 해버려요. 그러면 양자 컴퓨터가 1초에 하는 걸 허경영은 0초에. 내가 이렇게 시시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도 우주 전체를 꿰뚫어 보고 있고 모든 천기를 다 알고 있고 모든 비법과 모든 방편의 세계의 1인자라는 것만 알면 돼요. <laughs>